네, 오늘 우리기술 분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석에 앞서 가지고 오늘 상한가도 갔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영상 찍어드리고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러분들 뭐 소림사가 맥점마다 우리기술 영상 찍어드렸던 거 기억하시고 바닥에서 지금 뭐 3,000원대입니까? 이때부터 목표가 잡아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때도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지금 목표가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죠. 아직까지 목표가는 오지 않았지만 월봉을 딱 띄워드리면서 얼마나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 아마 이때도 말씀드렸을 겁니다. 2,000원대. 2,000원대부터 계속 목표가 잡아드렸고요. 결국엔 뛰어넘고 지금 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죠. 네, 지금 어제도 분석 영상에서 여러분들 분명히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뭐 굳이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은 지금 시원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상한가 뭐 쭉 올라갔으니까 물론 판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지금 그대로 홀딩을 하고 있을 것이다. 뭐 매도 한 10%, 지금 매수세가 90% 정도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보면은 외국인이 뭐 매도세가 나오긴 했지만은 그래도 역시 우리기술은 출발 지점에서 이런 식으로 외국인이 대량으로 급매수하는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졌죠. 1월 18일 날, 1월 16일이죠. 1월 16일 이때 외국인들이 대량으로 역대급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빵빵 터지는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정말로 지금 시총이 그래도 결코 가벼운 종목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의 상한가를 통해 가지고 시총 1조 원을 달성을 했어요. 정말로 축하드린다. 지금 우리 기술도 그렇고 우리 기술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그리고 개미 투자자분들 다들 축하드리고 응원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뭐 조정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뭐 갭상승 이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도 큽니다. 보시면 지금 산업 자동화 원전 제어 기대감에 지금 대박 급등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다 할 뭐 뚜렷한 이슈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있게 간다는 거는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 또 대박 호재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조정 나오다가 또 이렇게 뚫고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N자형으로 가는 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그러면서 또 횡보하다가 또 이렇게 저항 뚫고 치고 올라가고 그런 패턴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은 지금은 홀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고 이렇게 꼬리가 긴 캔들이 만들어졌을 때에는 그때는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다. 이것만 주의를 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꼬리가 나왔을 때 윗꼬리 길게 전환 캔들이 나왔을 때는 좀 위험합니다. 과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기술 이렇게 윗꼬리가 긴 캔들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주구장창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시킬 수가 있어요.
거기다 거래량까지 터지면은 답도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뭐 홀딩할 수 있지만 당연히 이렇게 꼬리가 긴 캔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거래량이 막 2억만 주 거래량이 터졌다. 그렇게 되면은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딱히 뭐 분석이 의미가 없죠. 예, 어제 말씀드렸던 목표가 잡아드린 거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참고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상한가 가고 난리도 아니니까 영상 뭐 주구장창 뭐 올리고 있는 채널을 많은데, 소림사는 2,000원대부터 목표가 잡아드렸다는 거, 우리 소림사 오랜 구독자분들 그리고 우리기술 소림사 사부 분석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상한가 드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단타의 신세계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주식하려면 결국 컨디션 관리가 먼저입니다. 피로 회복과 항산화, 피부 미백까지 챙겨주고 수면, 리듬을 관리해 많은 컨디션으로 투자할 수 있게 도와주는 루틴입니다. 블랙무어스 오더리스 미니캡슐, 웰빙곡강 글루타치온, 멜라추 멜라토닌, 암웨이 올데이 비타민C 제품을 최저가 구매 링크를 통해서 만나보세요. 건강기능식품인 만큼 본인에게 맞게 섭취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